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러시아 프리미어리그, 그리스 슈퍼리그, 세르비아 수페르리가 등 유럽 변방리그에서 계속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step up을 해온 황인범 선수가 마침내 자신의 커리어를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클럽 페예노르트로의 이적을 마무리 지었고, 놀랍게도 황인범 선수는 중요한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바로 선발로 투입이 되면서 페예노르트에서 정말 즉시 전력감으로 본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는데, 황인범 선수는 자신의 페예노르트 데뷔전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엄청난 임팩트도 남기는 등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황인범 선수의 페예노르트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지 일 라운드에서 바이엘 레버쿠젠을 상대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페예노르트가 상대한 바이엘 레버쿠젠은 지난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무패로 리그 우승을 차지했던 그야말로 역사를 써냈던 팀으로서 페예노르트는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에서도 준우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대단한 성과를 거뒀던 팀인데다 양팀 선수단의 객관적인 시장가치 평가액이 두 배 이상 레버쿠젠이 페예노르트보다 우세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아무리 페예노르트의 홈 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라고 해도 레버쿠젠의 우세를 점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황인범 선수는 이미 구월 이일자로 페예노르트의 이적 오피셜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이적한 지 삼 주 가까이 지났지만 중간에 A매치 기간이 겹치기도 했고 선수 등록 문제로 인해 이제껏 페예노르트에서 공식 경기를 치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놀랍게도 황인범 선수는 오늘 바이엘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 바로 선발 베스트 십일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오늘 페예노르트가 구성한 삼 미드필더에서 오른쪽 미드필더로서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페예노르트는 바이엘 레버쿠젠을 상대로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확연한 전력 차이를 보이는 그야말로 압도당하는 경기를 펼쳤는데, 페예노르트는 전반전 오 분 만에 제루키 선수의 터무니없는 턴오버에 이은 플로리안 비르츠 선수의 왼발 슈팅에 허물어지면서 일찌감치 리드를 뺏겼고, 이십구 분에는 제레미 프림퐁 선수가 깔아찬 환상적인 크로스를 반대편 윙백인 그리말도 선수가 밀어넣으면서 이 대 영, 삼십육 분에는 또다시 제레미 프림퐁 선수가 시도한 환상적인 크로스를 달려 들어오던 비르츠 선수가 마무리 지으면서 삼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었고, 전반전 막판에는 탑소바의 헤더 슈팅을 막지 못한 골키퍼의 자책골까지 터지면서 페예노르트는 전반전에만 네 골을 허용하는 그야말로 최악의 경기 내용과 함께 바이엘 레버쿠젠에게 영 대 사로 뒤처진 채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페예노르트의 경기력에 대해서는 문제점을 지적할 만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중원에서는 상대의 압박을 전혀 벗어나지 못하는 취약한 볼 소유 능력으로 계속해서 턴오버와 함께 역습을 허용했고, 좌우 풀백들은 어디로 사라졌는지 미드필더인 황인범 선수가 계속해서 수비 지역까지 커버해야 할 정도로 보이지 않는 수준이었는데요. 특히 비르츠 선수의 세 번째 골 장면에서 라이트백인 로톰바 선수는 미드필더인 황인범 선수에게 커버를 지시했고, 황인범 선수는 끝까지 달려가서 비르츠 선수를 막으려 했지만 실점을 막을 수가 없었던 다소 어처구니 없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황인범 선수는 그나마 페예노르트에서 좋은 폼을 보여준 몇 안되는 선수였는데 황인범 선수는 일단 데뷔전 경기인 만큼 굉장히 동기부여가 높았기 때문에 엄청난 활동량으로 경기장 전 지역을 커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heatmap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공격 가담과 수비 커버에 동시에 참여를 하는 정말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황인범 선수는 공격에 있어서도 페예노르트 팀 내에서 그나마 임팩트를 남긴 선수였는데 전반전 십오 분 황인범 선수는 오픈 찬스가 나오자마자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키퍼에게 막히고 말았고 이십팔 분에는 로톰바 선수의 패스를 받아 바로 돌아선 뒤 빠른 타이밍에 왼발 슈팅을 시도했는데 이것이 레버쿠젠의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빗나갔고 사실상 황인범 선수의 이 장면이 레버쿠젠에게는 가장 임팩트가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원에서 계속해서 실수를 연발하는 제루키 선수와 달리 그나마 레버쿠젠의 압박을 벗어나는 볼 간수가 되는 선수가 황인범 선수였고 실제로 제루키 선수는 전반전 종료와 함께 교체를 당하면서 팀버르 황인범 선수에 비해 부족한 활약을 펼쳤다는 것이 프리스케 감독에게도 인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황인범 선수는 후반전에도 과감한 직접 프리킥을 통해 레버쿠젠의 골문을 위협하는 슈팅을 시도했고 전진 패스를 통해 팀버르 선수의 위협적인 유효 슈팅도 만들어냈으며 위협적인 크로스를 통해 우에다 아야세 선수의 득점에 근접한 상황도 만들어냈고 프림퐁 선수의 치달을 슬라이딩 태클로 저지를 하는 등 팀이 사 대 영으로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종횡무진 뛰어다니며 활약을 펼쳤고 사실상 침체된 페예노르트의 팀 경기력과 분위기 속에서 거의 원맨쇼를 찍었던 황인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페예노르트는 후반전에는 나름대로 팽팽한 경기를 펼치면서 영 대 사의 스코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번 경기를 마무리했고 황인범 선수는 데뷔전부터 팀의 대패를 경험하는 팀적으로는 굉장히 좋지 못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황인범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리커버리 오 회, 볼경합 승률 사십삼 퍼센트, 공중 볼경합 승률 백 퍼센트, 파이널 서드 지역 패스는 무려 십 회 등 사 대 영으로 처발린 팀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미친 스탯을 기록했고 평점 육 점대 후반의 평점을 받으면서 팀 내 최고 평점을 받는 개인적인 활약만큼은 굉장히 뛰어난 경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가 황인범 선수의 첫 번째 데뷔전 경기이긴 하지만 벌써부터 페예노르트 팀 내에서 황인범 선수가 소년가장 역할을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경기였는데요. 황인범 선수는 워낙에 각국의 리그에서 뛸 때마다 항상 그 나라에서는 최고의 선수로 올라섰기 때문에 황인범 선수가 네덜란드 무대에서도 좋은 활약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